사직서를 품고 사는 회사원 사품이에요. 제가 70년대 중반 생인데 최근에 발표된 정년 연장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저는 이제 퇴직을 한 10년 정도 앞둔 직장인 입장인데, 퇴직하면 어떻게 해야지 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나이죠. 우리 애들이 지금 고3하고 중3이 있는데, 계산을 해보면 애들이 대학 졸업까지 한 7년 정도 남았으니까 이때가 가장 큰 돈이 들어갈 나이인데, 이 시기는 지나서 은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생각은 하죠. 그래서 그때까지 처절하게 직장에서 버티자 다짐을 저뿐만이 아니고 제 또래들 4050 세대들은 할게요. 그런데 애들한테 그 돈이 다 이제 들어가면 그 후에 퇴직 후에 노후는 어떻게 해야지 라는 막막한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. 근데 제 친구 중에서 절친 한 놈이 서울에서 이제 직장을 잡았는데, 그 친구는 직장 잡고서 몇 년 후에 서울 그 강남 잠원동에서 경매를 통해서 아파트를 샀어요. 근데 지금 몇십억 하죠. 거기다가 목동에 또 신규 아파트를 또 구매했고, 그러니까 자산이 뭐 수십억 정도 되는 자산가가 되는 건데, 저같이 지방에 터 잡은 그런 사람들은 아파트 가격이 기껏해야 3억대밖에 안 되니까, 그리고 또 모은 돈도 없고 하니까 참 암울하죠. 근데 정년 5년을 연장해 준다고 하면 이게 한시름 노인은 뭐 마음이 생겨요. 근데 약간의 이 간사함이라고 할까? 몇 년 후에 좀 하지. 뭐냐면 우리 선배, 퇴직할 선배들이 다 나가고 제가 대빵 근처에 있을 때 정년 연장이 됐으면 하는 이런 약간의 간사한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그러면서 후배들을 보면은 좀 안쓰럽긴 해요. 그 선배들이 이쯤 되면 퇴직하겠지라고 나름 생각하고 그 자리에 올라가겠지 이제 계산을 하고 있었을 텐데 5년 다 미뤄졌으니까 한숨만 나올게요. 솔직히 선배들한테 저희한테 살갑게 대하고 하긴 하는데 뭐 이뻐서 그러겠어요? 그죠?
내 자리 지금 맡고 있는 선배들이 뭐가 이쁘겠슈. 지금 심정은 묵은 차 빨리 치워버리고 내가 올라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굴뚝 같을 텐데, 저도 뭐 미운 선배 하나 있는데 그 선배 정부 안에 의하면 3년 후면은, 원래 2년 지나면 퇴직할 선배인데 3년 연장돼 가지고 5년을 같이 지금 또 근무를 하게 생겼어요. 굉장히 미워요, 사실은. 근데 후배들은 어떻겠냐고. 그리고 경영진들은 제대로 현타 왔겠지요. 솔직히 요즘 대기업 몇 군데 빼고 경기 좋은 데가 어디 있어요. 다 얼어붙었지. 근데 늑다리 직원들이 퇴직하면은 자연스럽게 인적 구조조정을 통해서 비용 절감하고 남아있는 직원들하고 으쌰으쌰해서 롱런 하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을 텐데, 고액 연봉, 효율도 안 나오는 고액 연봉자들이 3년, 5년 다 연장됐잖아요. 그러면 3년에서 5년 연장됐으면 직원 한 명당 1억 중반에서 후반 정도가 이제 비용으로 더 들어가야 된다는 상황인데, 그러면 순이익에서 다 갉아먹는 거니까 이게 난처하게 된 거죠, 이게. 그죠? 효율성 없는 직원들이 계속 그 자리에 붙어 있으니까 기업 경영에는 지금 난처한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젊은 세대들은 취업의 문이 줄어드니 뚜껑 열릴 일이지, 그게. 근데 이들 세대가 인구 수도 얼마 안 되는데, 인구 수도 얼마 안 되니까 지금 정년 연장 때문에 목소리를 높일 뭐 이 힘도 없고 겨를도 없죠. 지금 취업 때문에 공부하기 바쁘고 하루하루 살기도 바쁜데 속으로만 가슴앓이 하면서 불만 갖고 있는 거죠. 야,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안쓰러운 게 참 이게 예전에 일본 그 젊은 세대들이 히키코모리처럼 막 집에서 집에서만 있고 밖에 외출도 않고 대외관계도 않고 하는 그 모습을 보고서 왜 그런가라고 했었는데, 이게 환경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구나라고 지금 절실하게 제가 느끼고 있어요. 이게 우리 젊은이들도 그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요, 지금. 아, 이게 사실 정년 연장되면 저희 4050 세대들은 이게 구원받는 기분이에요, 사실은. 근데 솔직히 이게 맞는 건가? 야, 이 우리 구원받고 우리 세대, 저를 포함해 우리 세대가 이제 이득은 많지만 사회 전체적으로 이게 정말 무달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, 지금. 요즘 명문대 졸업하는 애들도 팡팡 놀고 있잖아요. 다 백수잖아요. 근데 이게 더 가속화된다는 거야, 이게.
젊은 세대를 희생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기득권의 이익을 취하는 게 아닌가라는 좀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게 사실이요. 이상이요.